안녕하세요, 맥스쌤이에요. 어, 이 플러그인은 간단하게 캐드 도면을 갖고 왔을 때 그 도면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체크를 해주는 플러그인입니다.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지식인에도 질문이 가장 많은 게 뭐 캡이 왜 안 생기는지, 뭐 저한테 배우시는 분이야 당연히 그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할 일이 없겠지만, 이렇게 열려 있다든가 하면 어, 캡이 안 생기죠. 그래서 이 아이를 브레이크로 끊겠습니다. 그럼 이제 캡이 안 생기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도대체 무슨, 이렇게 간단한 거야 뭐 금방 찾아볼 수 있겠지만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는 건지를 모를 경우도 많겠죠. 그리고 이렇게 뭐 겹쳐 있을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저, 어, 스플, 그 플러그인은 그냥 설치하시면 됩니다. 그냥 이천십팔까지 확인했는데 이천십칠은 지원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천십칠, 이천십팔, 이천십구, 이천이십, 이천이십일, 이천이십이 예, 다 됩니다. 그래서 spline 체크라고 여기 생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보시면 open spline, 음, 오픈된 거 있고 segment가 지금 일곱 개래요. 그 다음에 self intersection이 나와 있죠. 그냥 이렇게 닫힌 정상적인 커브를 했을 때 얘는 오픈된 거 없죠. 그리고 segment 네 개죠. 네, 그리고 겹치는 거 없다고 나오죠. 네, 이렇게 정상적인 거에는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죠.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네, 비정상적인 게 지금 너무나 많죠. 오픈되어 있다고. 그럼 오픈이 되어 있으면 그 오픈된 애를 빨리 찾을 수 있겠죠. 캐드 도면이 워낙 많으면 뭐 어느 게 오픈되는지 모르니까. 그래서 오픈되어 있다 그러면 빨리, 어, weld를 하시면 되겠고, 그러면 여기 오픈된 게 없어지죠. 근데 왜 지금 open spline이 하나 있다고 나오냐면 여기 지금 겹쳐 있기 때문이죠. Self intersection yes라고 되어 있죠. 겹쳐 있다는 거야, 뭔가가. 그러면 segment로 가셔서 겹쳐 있는 아이를 찾으시면 되겠죠.
네, 뭐 아쉬운 거는 뭐 이게 기술력의 한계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딱 겹쳐있는 아이를 찾아주면 대박인데 아직도 제가 오랜 동안 맥스를 하면서 그렇게 예, 찾아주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. 찾아주면 딱 클릭 이렇게 딱 찾아주면 delete 딱 누르면 끝나는데, 찾는 방법은 그냥 사람이 이렇게 spline 모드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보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아, 여기 겹쳐 있구나. 이 방법이 조금 불편하긴 해요. 그래서 이 기술로 가능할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겹쳐 있는 아이를 딱 클릭. 물론 스크립트 중에서 겹쳐 있는 아이를 찾아준 게 있긴 있는데 뭐 이런 건 찾아줘요. 처음부터 끝까지 겹쳐 있는 거. 근데 문제는 중간에 겹쳐 있는 거를 아직 찾아주는 걸 제가 못 봤어요. 이렇게 중간에 여기서 이렇게 끝나는, 이렇게 겹쳐 있는 건 못 찾더라고. 예, 그런 부분이 아쉽긴 한데, 하여튼 이 아이는 예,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서 어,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설치해 놓으면 그냥 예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